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마를린 펌웨어의 configuration.h 이것을 파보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그 두 번째 시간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기 마더보드 설정하는 부분까지 했었죠. 오늘 그 다음인 여기에 있는 Custom Machine Name이라고 하는 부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 주로 다룰 내용은 칼라 프린팅 관련한 내용과 전원 설정에 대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Custom Machine Name, 이것은 다른 게 아니라 지난 시간에는 부팅 화면에 특별한 문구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아니라 프린팅이 부팅이 되고 나서 처음 화면이 나오면 거기에 메시지가 하나 뜨죠. 보통은 M117이라고 하는 G코드를 이용해서 거기다가 메시지를 넣을 수도 있는데요. 처음 화면에는 보통 ready라고 하는 글자가 떠 있을 겁니다. 그냥 ready라고 떠 있으면 좀 심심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만약에 자신의 프린터 이름을 여기에 코멘트를 지우고 주석을 지우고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 북리지라고 한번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북리지라고 적으면 북리지 ready라고 나오게 될 것입니다. 다음 내용은 machine UUID 해서 machine 코드를 넣는 건데요. 이거는 취미생활을 하면서 집에서 printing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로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위에와 마찬가지일 텐데요. 만약에 20대 정도의 프린터를 놓고 그것을 구분해야 될 때 외부에서 원격으로 이 프린터를 제어해 준다거나 할 때 필요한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이 뒤부터는 extruder 그리고 multicolor printing에 관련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여기를 다 건너뛰고 뒤까지 thermal까지 가더라도 별로 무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multicolor나 듀얼 노즐 이상을 사용하는 게 그렇게 효율성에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칼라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나온 그런 printing 출력물을 보면 굉장히 좀 갖고 싶고 하지만 제가 사용자들의 인터넷 후기나 직접 사용해 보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요, 별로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첫째로는 multicolor를 위해서 나온 모델링 자체가 그렇게 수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접 디자인을 잘 하시는 분이라도 multicolor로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출력할 때 기존의 출력물에 비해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옆에 타워를 세워야 되고 또 노즐을 교체하고 하는 이런 시간이 다 소모되기 때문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PVA, 물에 녹는 필라멘트 이런 거를 듀얼 노즐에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는 그 PVA라고 하는 필라멘트 자체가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목적이 아니면 그걸 사용할 일이 없고, 그리고 multicolor로 하느니 그냥 단색으로 출력을 한 다음에 후가공, 도색 작업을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하는 의견을 많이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거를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 거는요, 현재 어떤 그런 컬러 프린팅 기술들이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처음 나오는 거는 Extruder 1 이라고 되어 있죠. Extruder 1이 있으면 위에 있는 것처럼 2, 3, 4, 5 다양한 extruder 개수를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efault nominal filament diameter는 해외 사이트에 보면요, 3.0짜리 diameter의 필라를 쓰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런데 국내에서는 대부분 1.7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5로 해주시고요. 이 값의 설정이 잘못되게 되면 향후에 line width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 line width를 맞춰주기 위해서 압출량이 조절이 되는데, 압출량이 현저히 낮게 나오거나 아니면 과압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프린터에 맞는 거를 설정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1.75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efine single nozzle이라고 되는데 멀티로 했을 때라도 이거를 싱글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때는 멀티가 되더라도 각각 하나씩 순차적으로 하나씩만 쓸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MK2 single nozzle multiplexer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 MK2라고 하는 거는 오리지널 프루사의 MK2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거기에서 가지고 있는 노즐 방식이 아닌가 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Multi material unit으로 해서 초창기 1.0 버전에서 노즐 타입이 4개까지 꽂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 하면 이 체크를 풀어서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좀 재밌는 게 나오는데요. Switching extruder가 나오고요. Switching nozzle이 나옵니다. 먼저 switching nozzle은 제가 찾아봤는데 어떤 방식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 서보 모터가 위로 아래로 노즐을 갖다가 올리고 내리고 한다고 하는 표현 같은데요. 잘 감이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switching extruder의 사례는 굉장히 많이 썼는데요. 이것도 서보 모터를 활용하는데 그 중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Switching extruder의 가장 핵심은 extruder는 하나라는 겁니다. Extruder는 하나고 여기는 서보 모터가 요게 이쪽으로 돌아가면 이쪽에 있는 필라멘트가 밀려서 이 extruder 모터에 의해서 밀려서 압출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서보 모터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쪽으로 공급되는 필라멘트가 extruder를 통해서 압출이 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으로 하자면 extruder도 하나 그리고 노즐도 하나여도 색깔이나 이런 걸 필라멘트 종류를 바꿔서 쓸 수 있는 방식이 되겠고요. 제가 찾아본 것 중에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비슷하게 서보 모터에 의해서 각도가 돌아가고 그에 따라 필라멘트도 이렇게 들어가는 게 바뀌는데 요거는 특이하게 hotend 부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 따라서 노즐 자체도 서로 다른 노즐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아마 그게 이런 걸까요? 저는 switching nozzle이라는 개념을 봤을 때 이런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노즐 사이즈를 0.8짜리 하나 쓰고요. 하나는 0.4짜리를 딱 쓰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수직으로 되어서 빨리 출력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0.8로 막 출력하다가 가늘어지는 부분, 또 미세하게 컨트롤해야 되는 부분은 0.4나 더 낮은 노즐로 바꿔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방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switching extruder는 그렇게 작용하는 방식이고요. 보통 우리는 싱글 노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슬래시 슬래시 주석 처리를 해서 이 기능은 없는 걸로 치자 라고 디폴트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여기 재밌게도 parking extruder라고 합니다. 주차를 시키는 거죠. Extruder를 한쪽에다가 주차장에다가 주차시키는 기능인데 이게 뭘까 라고 했는데 여기 솔레노이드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전자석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찾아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뭐 더 다양한 방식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X축 스텝 모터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는 가운데 있는 노즐도 뭐 extruder도 전혀 없는 전자석이 달려있는 요 파트입니다. 얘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노즐의 색깔 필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얘 가운데 있는 애가 이쪽으로 쫙 가죠. 가다가 전자석에 전기가 흐르면 자석으로 딱 붙어서 얘가 얘를 따라서 이쪽의 노즐이 여기서 출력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쓰고 싶다. 그러면 얘가 이쪽 가서 여기를 자석의 힘을 놓습니다. 그럼 여기에 주차가 되죠. 그리고 나서 반대쪽으로 쭉 갑니다. 반대쪽으로 따라서 여기를 또 딱 붙이고 나서 다시 이쪽으로 끌고 와서 여기서 또 출력을 진행하는 거죠. 이렇게 전자석의 on, off 방향을 바꿔서 주차를 시켜 놓는 이런 방식을 사용할 때 앞에서 이렇게 parking extruder 기능을 켜놓고 사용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듀얼 노즐 해서 여기 extruder 안에 두 개가 같이 묶여서 있을 경우에는 이 extruder 자체 무게도 두 개가 되고 hotend 자체 무게도 두 배. 그러면 extruder 뭉치 전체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X축 모터의 하중이 걸리게 되고요. 또 때로는 여기에 축이 휘어져서 약간 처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속도를 빠르게 내는데 좀 불리할 수 있는데, 지금 이런 방식은 이 무게가 가볍다고 한다면 하나씩의 extruder 모터가 달린 hotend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두 개를 같이 붙여서 있는 듀얼 노즐 방식일 경우에는 하나를 출력하다가 다른 쪽으로 넘어갔을 때 그 다른 쪽으로 넘어서 출력하는데 옆에 있는 애는 그냥 noosing이라고 하죠. 흘러내린 거죠. 콧물 쭉 흘러내리듯이 여기서 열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출력물 위로 이런 게 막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쪽에다가 주차를 시키고 나면 이때 여기에 떨어지죠. 이쪽에 떨어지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출력하고 나서 얘를 주차시키면 이쪽으로 떨어지고, 이러면서 여기에 찌꺼기에 대한 제거 이런 것을 컨트롤하기에 좀 괜찮은 방식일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mixing extruder라고 하는 기능인데요. 믹싱은 섞는 거죠. 어떻게 섞는 걸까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제가 찾은 거는 이렇게 생긴 extruder가 찾아지더라고요. 세 개가 들어오고 그리고 하나의 노즐에서 합쳐져서 나가는 듯한 방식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림도 이런 게 있었는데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칼라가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섞여서 색깔이 혼합된 색깔로 출력이 된다라는 개념 같았습니다. 근데 실제 그렇게 잉크젯 프린터, 칼라 잉크젯처럼 그렇게 되는 게 있나요? 아니, 칼라 잉크젯도 사실은 그렇게 혼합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각각의 색깔을 갖다가 점묘법이라죠. 해갖고 칼라처럼 멀리서 보면 보이게끔 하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팔레트처럼 섞을 수 있는 이런 게 있는지라는, 만약에 섞이더라도 색깔이 그렇게 깨끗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대신에 제가 최근에 나온 방식 몇 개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프루사, 오리지널 프루사에서 나온 MMU 1.0, 아까 전에 노즐 개수 말씀을 드릴 때 한번 보여드렸던 사진인데요. 여기에 보면 extruder가 여러 개가 있죠. 이 extruder 여러 개에 각각의 다른 색깔을 꽂아서 압출을 해서 보내주는 이런 방식인데, 보된 방식으로 이쪽으로 압출을 시켜주는 형태였습니다. 그런데 MMU, Multi Material Unit이라고 하는 MMU 2.0을 최근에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모습이 바뀌었습니다. 자, 요거는요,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가 지원이 되는데, 다섯 개를 각각 밀어주는 extruder 모터가 다섯 개가 있는 게 아니라 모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모터 하나 가지고 밀어주는데, 여기에서 요게 회전하면서 어느 거를 밀어줄까요? 하면서 요게 딱 눌리는 것, 스프링 장력에서 눌리는 것이 이게 돌아가면서 압출이 되는 거죠. 여기서 압출이 된 게 이쪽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거를 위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나와야 될 걸 컨트롤해 주니까 결과적으로 이쪽에 있는 hotend 부분, extruder 부분 하나도 바꾸지 않아도 되는 거였습니다. 전혀 바꾸지 않고 이것만 장착을 하면 멀티 칼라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런 방식이었는데요. 또 하나는 모자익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나온 팔레트입니다. 팔레트 1이 있었는데 1이 한 2, 3년 전에 나왔다가 이번에 팔레트 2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요거 재밌는 방식이 뭐냐면 필라멘트를 두 개를 붙여버려요. 그 전까지는 그냥 잘라버리고 그리고 새로운 필라멘트를 집어넣는 방식이었는데, 이거는 아주 정교하게 이쪽에 있는 파트가 필라멘트를 용접하는 방식이거든요. 여기 팔레트 2의 고유 방식인데 이게 기술이 좀 좋은가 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컨트롤해 주는 알고리즘. 그래서 여기를 통과하고 나오면 필라멘트들이 이렇게 용접되어서 접합되어서 나옵니다. 하지만 이것도 타워 같은 걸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효율성이 있을까? 아직은 조금 의심이 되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기술들이 연구 개발되고 하다 보면 보급형 칼라 프린터 시대도 머지않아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거나 아니면 제가 알지 못하는 mixing extruder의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코멘트 처리가 다 되어 있는데요. 보면 offset 값 설정이 있습니다. 이 offset은 X, Y offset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듀얼 노즐 같은 경우에 있어서 노즐의 위치가 서로 다르죠. 이렇게 노즐의 위치가 한쪽은 이런 왼쪽에 있고 한쪽은 오른쪽에 있고, 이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offset 거리를 갖다가 측정을 해서 정확하게 측정을 해서 해야지 노즐이 바뀌어서 동일한 출력을 칼라를 계속 바꾸면서 할 때 칼라가 어긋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써주는 게 바로 hotend offset 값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는요, power supply인데요. 그냥 보통 사용하는 SMPS를 쓰신다면 power supply 란에다가 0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PC power, 그거를 ATX라고 하더라고요. 컴퓨터에 들어가는 파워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기도 하고 켜지기도 하고 하는 컨트롤이 가능하잖아요. 그런 거를 사용하신다면 이거를 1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옥토 프린터를 나중에 사용하시게 된다면 이거를 0으로 해도 옥토 프린터를 통해서 파워 제어가 가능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power supply 자체만으로 할 때는 ATX 컴퓨터용 power supply를 이용하고요. 컴퓨터용 ATX power supply 경우에는 auto power control이 가능해져서 auto power fan, auto power controller fan, 그리고 타임아웃 이런 거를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custom machine name을 설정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extruder의 다양한 방식, 그리고 multi color extruder에 대한 종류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power supply에 대한 설정까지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thermal 세팅부터 시작하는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잘 준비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